천천히 하세요. 미끄러우니까. 한 마리씩 올라오네 이제. 아, 차 올라오네 이제. 천천히 천천히. 씨알 좋고. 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오늘도 어, 학꽁치 동출을 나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한 십여 분 나와서 어, 부부팀도 있고 어, 또 두 분씩 두 분씩 온 분도 있고, 저는 그래서 지금 두 분씩 온 분들 중에 음, 꼽사를 껴서 제가 좀 즐겨하고 좋아하는 포인트로 어, 모셔서 현재 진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조금씩 헤매더니 음, 이제 물이 좀 잠방잠방해지고 노을도 조금씩 이제 날물에 주, 줄어들다 보니까 낚시는 조금 편해집니다. 아침 물 때는 지금, 우와, 이거 뭐야? 우씨, 놀래라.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게 망상어 같은데? 아우, 뭐지? 우와. 에? 고등어야, 고등어. <laughs> 고등어가 들어왔어. 전유동이 좋은 게 이제 이런 거죠. 알아서 치고 내려가다가 어느 수심층이든 입질을 받으면 이게 시원하게 막 찌든 원줄도 한꺼번에 빨려 내려갑니다. 날씨는 오늘 지금 영상에 보듯이 굉장히 화창합니다. 자, 아, 옵니다, 옵니다. 우후. 으쌰. 지금 발 앞에는 지금 강한 너울과 반탄류가 남아 있습니다. 앞에 옆덩어리가 섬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여기는 다른 분들이 공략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 원줄 관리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원줄이 풀어졌으면 오, 이렇게 반탄류가 너울처럼 와서 싹 쓸고 가버립니다.
또 원줄을 좀 타이트하게 잡고 있으면 그게 마치 입질처럼 어, 그런 현상도 보이고요. 그래서 안 해보신 분들은 이런 자리가 굉장히 상그럽죠. 그래서 지금 저하고 같이 내린 분들은 제가 평상시 즐겨하고 있는 어, 그쪽으로, 배다는 쪽으로, 평평한 쪽으로 해서 지금 거의 한 반쿨러씩 잡고 있습니다. 으쌰. 자, 봅시다, 봅시다. 상단 쪽에다가 집을 시키면, 음, 붙을 수도 있겠네요. 아, 거, 거기서 무너지면 끝내주는데. 으이야. 그래. 오케이. 야, 앞으로 붙네요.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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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으이씨. 아이고, 포위를 해버리냐. <laughs> 야, 채비를 조금만 손을 보고요. 자, 이제 반탄류라든지 너울이라든지, 음, 이런 게 좀 조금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큰 배들이, 멸치 선단들이 보통 저러죠. 막 몇십 척 지나가면 바다의 조류가 바뀌어버립니다. 막 어실 때는 막 한 시간 동안 그 너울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나게 쏟아질 때도 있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네요. 너울이 징그러워. 야, 이쪽은 정말 양반인데 잠방잠방잠방하니 아무런 방해도 없습니다. 부럽긴 합니다. <laughs> 저희 손님은 손님이지만 이렇게 편하게 낚시하는 거 보면, 그래서 또 낚시를 와, 와서 뭐 많이 보든 안 보든 어, 영상이라도 찍고 안주거리도 잡고, 어, 그러면 되죠 뭐. 욕심을 비워서 살고는 있는데, 어, 그래서 저렇게 편하게 낚시하는 거고, 저는 이렇게 지금 반탄이나 너울에 고생하고, 이제 개인, 개인 출조할 때는 저도 이제 저렇게 즐거운 낚시를 하죠. 마리수로 하는 낚시로. 자, 왔습니다. 쭉쭉 가져갑니다. 야, 왔어요. 왔어. 씨알 좋습니다. 자, 평균 씨알. 망상어 붙으면 밑밥 치지 말고 밑밥 여다 치십시다. 포말 끝날다 치고, 예, 삼십 미터 치고, 그런 밑밥 치지 말고, 아침에 설명한 대로 그대로. 으쌰. 어우.
자, 학꽁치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어이야, 망상어인가? 여기도 망상어네. 으이씨야. 아야, 가만히 있어. 으이씨야. 거품띠 밖으로, 바깥쪽으로, 어, 그쪽으로 캐스팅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으쌰. 자, 멀리. 쫙쫙 대각선으로 뻗어나가네요. 자, 한 마리씩 이렇게 해서 잡아야죠, 뭐. 야, 한 마리씩. 자. 자, 제가 패턴 패턴 하니까 그게 뭔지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 있는데, 밑밥을 치고 캐스팅을 하고 동조를 시키고 입질이 들어와서 챔질을 해서 릴링해서 담는 거. 음, 이렇게 어느 한 방법을 했더니 그 방법이 잘 먹혀서 그 방법대로 하면 입질이 계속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하는 게, 음, 그래서 나, 낚아내는 것. 그래서 그 하나의 크게 봤을 때 그 사이클링 같은 반복되는 거, 예, 그거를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 그 패턴. 음, 한 마리 잡고 채비 꼬이고. <laughs> 저게 원투도 좋고 시인성도 좋고 다 좋은데, 음, 저게 안 되시는 분들은 상당히 힘들죠. 자, 왔어, 왔어, 왔어. 으, 자, 자. 얘들이 배고프면 밥을 주면 먹으러 들어옵니다. 왜냐면 혼자면 모르겠는데 경쟁을 해야 되니까 한 놈씩 두 놈씩 들어오죠. 한 번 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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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포말 끝에만 저 노리고 있습니다. 잠방잠방 한 대만. 으쌰. 밑밥으로 불러드리니까 편하죠? 밑밥을 앞에 치고 하니까 편해. 예, 그렇게 하십시오. 멀리 장타 치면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고 영상을 그렇게 올려도 실제로 와보면 같이 내려보면 다시 옛날처럼 자기들 방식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 집에 돌아갈 때 되면 뭐 일곱 마리 잡았네, 열한 마리 잡았네 그럽니다. 근데 실제로 와서 이렇게 보면, 아, 그렇게 잡을 수밖에 행동을 하고 있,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어드바이스 해드리고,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해서 더 많이 잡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믿어, 믿어주는 거죠. 실제 또 그렇게 보면 당장 오 분, 십 분 후에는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신뢰가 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많이 잡았던 사람이 거기서 이러이런 방법을 설명을 하면 받아들입니다. 뭐 안 받아들이면 할 수 없는 거고요. 본인 방법대로 하면 되는 거고, 또 본인 방법이 잘 먹혀서 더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건 뭐 부정할 수 없는 거고요. 자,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멋지게, 이번에 멋지게 걸렸어. 으쌰, 샤샤. 두 번째 완전히 가져갈 때 입질했는데, 어우야, 이. 으쌰. 아, 자, 밑밥은 또, 또, 또 포말 끝난 데다가 또 주고, 원추까지 막 쭉 포말에 끌고 가버립니다. 일자로만 쭉 펴주고 있다가, 어우, 자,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 예. 에헤이, 으쌰. 밑밥은 발 앞에. 으휴, 점프, 점프. 와, 씨알 좋다. 으쌰. 배가 지나가면 밑밥을 쳐놔. 배가 지나가면 진정을 좀 시키고. 지금 멀리 아무것도 없는데 뭐하러 이렇게 갯바위 지금 붙어가는지 몰라. 자기 손님들 아니라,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운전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어장이 있거나 그러면 갯바위 붙어서 가면서 속도를 늦추면서 가는 건 이해하지만, 이거 남바다거든요. 양지암 쪽은 아무것도 없는데 굳이 갯바위에 붙어서 저렇게 까짝 가는 게 나는 이해를 못 하겠네. 저건 습관이거든요. 운전 습관. 자, 한 마리씩. 으쌰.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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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와, 이거 무서워라.
<laughs> 챔질 사사히 하세요. 걸렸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번에 얘 앞으로 지나가네. 야, 순간적. 오, 끔찍해. 저렇게 세게들 챔질을 하니, 학꽁치 저 표층에 있는 고기들을 저 가벼운 채비로 큰일 납니다. 옆 사람들 맞으면. 아우. 자, 자. 밑밥을 잘 집어넣어놔야. <clears throat> 자, 배가 지나가서 챔질을 했는데 끄집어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지나갔네요, 이제. 꼭 개파에 붙여갑니다, 이렇게. 에휴, 습관이네, 습관. 자, 또 밑밥을 한 주걱을 포말해주고, 어차피 집에 갔다 갈 때 다 못 쓰지 못하면 어차피 밑밥 캔 것은 버리거나 아니면 잘 싸서 냉동을 시키거나 그래야 되는데, 음, 냉동시키고 한 것도 쉬, 쉬운 건 아니고요. 자, 어우, 자, 밑밥을 불러드리니까 조금 조금씩 얘들 앞으로 옵니다, 지금. 자, 미리 또 한 주걱 쳐놓고, 어허, 이 노을이 아마 내일까지는 잔노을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으쌰. 아, 깜빡했는데 말아버리네. 자, 그렇어. 자식아. 깜빡하더니 니가. 으쌰. 자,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 또 오늘 마, 마무리 낚시를 좀 하고 산뜻하게 또 돌아가서 또 내일 또 기다, 기약을 하고. 오! 와, 나 겁나서 못하겠다. 어? 이번에 얼굴 스치고 왔어요. 야, 뭔 캐스팅들을 이렇게 지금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데도. 아, 으쌰.
한 번 더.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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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자. 샤. 잡아 묶을 겸, 단탄유 타고 유인될 겸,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그래, 우와. 이건 또 망상어다. 에이, 참. 망상어 싫어. 우와, 이씨. <laughs> 망상어 드릴까요? 예? 예. 자요. 자, 망상어가 붙었어. 자, 그럼 이제 밑밥 치지 말고. 으쌰. 아, 밑밥이 밀어냈던 게 있으면 애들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망상어는 계속 포말 끝에 언저리에서 자, 자, 뭐야, 활동을 하고, 하고 있을 거고, 쭉쭉 따라가면, 아우, 또 망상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으, 우와, 우와. <laughs> 수비가 들어오는구나. 가보자, 우리도. 사사. 우리, 우리. 그게 전부예요?
아, 오늘 안 나오지?
이야. 요. 왔다. 끝내주네.
셋이 잡았어요.
<laughs> 자,
또 있습니까?
이쪽도. 멋져. 아니, 이게 선수가 오늘 왜, 이래, 왜 이래요?
오늘 안 되더라고.
예?
안 돼.